네, 안녕하세요. 샛별입니다. 오늘은 도둑 컨셉으로 스킨 제작소에서 만든 스킨으로 플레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서 비디오에서 전방으로 해드릴게요. 제가 지금 갑옷을 입어서 그런데 잠시만요. 다 벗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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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벗어. 보시는 것과 같이 스티브인데 이렇게 되어 있어요. 왜 설치해? 부술게요. 아, 진짜. 진짜. 뒤로 가야 되네. 점프. 날아. 아니, 뒤로. 이쪽, 이쪽. 앉아. 네, 이 정도로 하고요. 본격 관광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샛별 1동이에요. 저의 목표, 청와대에 들어가기입니다. 청와대도 있어요. 여긴 일단 슈퍼마켓이에요. 창고가 있어요. 여러가지 있죠. 여긴 에메랄드가 돈인데 전 에메랄드가 많아요, 지금. 그렇기 때문에 안 사도 됩니다. 그리고 저 창고에 보니까 없더라고요. 제가 다 빼왔죠? 아하. 네, 그럼 얼음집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얼음집은 이렇게, 다른 집도 다 그래 있지만 이렇게 되어 있어요. 오케이. 그리고 양동이가 만약에 얼음을 부숴야 된다. 그럼 양동이를 부숴서 이렇게 해야 돼요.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? 네. 눈이 어딨지? 눈이, 아니, 얼음이 여기 다 단단한 얼음으로 해야 잘 안 깨져요. 나가보도록 할게요. 점토집입니다. 점토집. 여긴 청와대예요. 화분. 아, 문 어딨어, 문. 아, 문 어딨지, 얘? 아, 진짜 얘 문 어디 갔지? 여기 있다. 들어가면, 네, 뭐가 많아요. 코 연료가 없네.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아, 마감 한번 해봐야지. 또 날카? 날카 해주고.
또 들어갈게요. 아, 소리가 좋네. 건조해요, 건조. 네, 뭐 생성해 볼게요. 아무거나. 아, 어떻게 이 타이밍에 비가. 이렇게 처리해주면 돼요. Weather. 아, 클릭이 안 되니까 바람 나시지 않게 weather clear 많이 해봤어요. 뒤로. 뭐야 얘. 말 하고 얘는 말 말고 마녀 마녀. 아, 뭔가 좀 섬뜩한. 와봐 와봐마 와봐마. 뭐 있었던 것 같은디. 가볼게요. 아, 영이다. 안녕. 안돼. 한방 클라스. 이제 제가 제일 정성 다해 만든 돌집. 넓어요. 공간 활용이 되게 잘 됐어요. 아, 얘만 돌려져 있네. 이렇게 해놓으면 돼요. 나갈게요. 철문이라서 이게. 그 다음 이제 다 구경한 것 같아요. 점토집도 했고 청와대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양 어떻게 들어왔대? 와, 처리 중. 아, 양이 저절로 생기나 보다. 경험치 한번 먹어줄게요. 자, 가보죠. 난 이미 동료를 통해 경로를 알아놨다. 청와대는 참 보안적이다. 문도 없고 창문도 기껏해야 이 정도만 볼 수 있다. 네, 또 이제 대통령이 바뀌었지 않습니까? 아이, 비밀 통로다. 빨리 남이 보기 전에 목격자를 찾아내야 한다. 아이, 들어갈게요. 들어가서 잔디 임시방편. 자, 문이 열려있다. 아이, 아무것도 없다. 난 다른 곳에 가보도록 한다.
여긴 아무나 들어올 수 없다. 기반함이다. 게임 모드를 풀면 아예 부수지도 못하는 곳이다. 회담을 할 때 있는 장소이다. 참 창문도 없다. 방도 처리가 잘 된다. 창문도 낮다. 아니, 천장도 낮다. 앉아볼까? 어이, 잡혔다. 다시 들어가 보도록 한다. 다시 청와대로. 그럼 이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잇. 나와. 하잇. 아무런 목격자가 없었다. 다행이다. 네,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